지금 이 시간 알려주소서. 이 나라와 아버지 한없이 혼란스럽게 전쟁이 운운되며 국가 간의 부대낌으로 가득 찼습니다. 지금 저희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고 아리할 게 무엇인지 알려주시옵소서. 란신신시폴라야알라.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, 너희는 이 땅에 태어난 것을 한없는 축복을 알라. 내 복음을 마음껏 삼킬 수 있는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알지 못하는도다. 너희는 이 땅에 너 자신만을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아니다.
쓰러져가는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세우고 세계를 밝게 할 것이 너희들 각자의 사명이다. 사랑하는 내 아들, 딸들아, 이 세상 사람처럼 살지 말라. 아버지의 지체로서 아버지 나라를 이루고 아버지 뜻을 이루고 아버지의 영광을 이 세상에 비치는 자가 되기를 원하노라. 그 생각을 가진 자, 그 마음을 가진 자, 그 발자취를 따는 자가 나와 동행할 것이고, 그가 부를 때 내가 여기 있다 할 것이고, 그가 부르질 때 내가 큰 소리로 함께 할 것이다. 사랑하는 아들, 딸들아, 이 세계에 내 복음이 있는 나라가 얼마나 되느냐? 너희 나라와 미국이 그래도 가장 많지 않느냐? 너희들이 일어나지 못한다면 마지막 때 수많은 사람들이 참 빛을 모르고 다 모두가 멸절할 것이다. 너희들은 에스겔 3장 17절과 19절의 사명이 각자 있다고 생각하라. 오늘 그 말씀을 가슴에 박여라. 잘 박힌 못처럼 너희들이 그들에게 선포해서 죄를 깨닫고 살아난다면 너희들의 핏값을 너에게 묻지 않지만, 너희들이 알리지 않아서 그들이 죽는다면 그 핏값을 너희들에게 찾을 것이다. 각자 그것을 깨달아라. 가슴에 잘 박힌 못처럼 박히기 원하노라.